배달률 1위의 게장 세트와 NS 홈쇼핑 매출 1위의 게장 세트 ASMR. 배달률 1위 간장게장과 양념게장인데요. 배달료 포함 3만원대 NS 홈쇼핑 매출 1위 양념게장과 간장게장입니다. 마리수는 비슷해 보였어요. 4마리 분량, 4마리 분량. 양념게장을 비교를 해볼 건데요. 두께에서부터 차이가 좀 있네요. 확실히 매출 1위라 그런지 두툼합니다. 약간 빨간 맛이 도는 배달의 양념게장이고 조금은 깊은 자주빛 많이 모르시던데 이 집게 부분 버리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 안에 살이 쫀득하고 진짜 맛있어요. 들어갑니다. 배달 1위인 이유가 있네요. 매콤한데 매콤함 앞에는 단맛이 확 올라오고 끝맛도 달아서 아이들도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어느 정도 매콤함은 있으면서 그 매콤함이 한 끼를 거스르지 않게 이 양념이 훨씬 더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양념게장은 껍데기로 드시지 않는 거 아시죠? 알이 없다는 점은 여러분께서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배달률 1위의 간장게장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크기는 요 정도 되네요. 간장게장은 통으로 잘라냈기 때문에 확실히 주는 비주얼의 행복감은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알차게 드시려면 이 껍데기 부분에서 여기를 떼세요. 여기를 이렇게. 여기에도 아주 조그만한 알들이 있으니까 꼭 챙겨 드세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이렇게 열면 이 살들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NS 홈쇼핑 간장게장. 와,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 살 부분은, 이 넘치는 살 부분은 안 돼. 이 넘치는 살 부분은 밥이랑 먹어야 기가 막히겠죠. 와, 맛있게 먹고 난 총평의 시간입니다. 중국집에서 맛을 알려면 볶음밥을 먹으라는 것처럼 간장게장이 맛있는 걸 알려면 짜지 않아야 된다 생각해요. 저한테는 조금은 짰습니다. 반면 NS 홈쇼핑의 매출 1위 간장게장은 안에 간장을 머금고 있는데도 장 자체가 짜지 않은 건지 짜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간장게장 본연의 맛을 굉장히 잘 살렸기 때문에 간장 같은 경우엔 요놈의 편을 들어주고 싶어요. 알 같은 경우에도 진짜 다 그대로 살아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 배달 같은 경우엔 양념을 해놓은 거 말곤 알을 찾기가 조금은 힘들었습니다. 그럼에도 게장을 먹을 때 게딱지에 비벼 먹어야 되는 그건 여러분 아시죠? NS 홈쇼핑 걸로 그걸 못합니다. 이런 점에선 배달이 1승을 챙겨가네요. 오늘 쇼핑호스트 오승윤의 리뷰는 여기까지 해볼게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